볼까요? 자, 우리 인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인사해봅니다. 우리 친구야, 잘 있었어? 많이 보고 싶었어. 인사합니다. 자, 친구들과 인사합니다. 자, 부모님들끼리 인사해볼게요. 자, 부모님들끼리 인사해볼게요. 자, 오늘 새로운 분도 계시고, 우리 인사. 자, 인사 나오셨죠? 자, 우리는 오늘은 5월 6일 암송을 뛰어넘고요. 자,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자, 사도행전 1장 6절부터인데요. <clears throat> 자, 우리 아이가 울 수 있어요. 그렇죠? 아이가 울더라도 부모님은 어디를 보셔야 되죠? 네, 앞. 한 분이 앞 이렇게 하셨어요. 앞. 맞아요. 앞. 짧고 굵게. 자, 우리 앞에 저랑 한 절씩 읽어볼게요. 자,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 받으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심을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와, 오늘 여기 있는 은수는요, 친구들과 함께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함께 재밌는 얘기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자, 그런데요, 은수가 밤에 집에 가니까 아빠가 은수야, 이제 우리는 스리랑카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러 가야 돼. 그래서 우리는 모두 이사를 가야 된단다. 그래서 은수는 아빠랑 은수네 가족은 스리랑카로 가기 위해서 이삿짐을 꾸려서 이렇게 이사를 갔답니다. 그러고 보니까요, 은수와 함께 예배드렸던 친구들은 은수가 이제 없어서 이제 안 보이니까 너무 슬픈 거예요. 함께 울고 함께 <clears throat> 웃고 예배드리고 했었는데 은수가 보이지 않아서 아, 은수야 보고 싶다 이렇게 됐어요. 친구들, 잘 보이던 사람이 보이지 않으면 궁금하고 보고 싶고 또 그렇게 되죠? 네, 우리 오늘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부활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계셨다가 하늘로 올라가신 얘기를 함께 살펴볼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이 죽은 지 며칠 만에 부활하셨죠? 맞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며칠 동안 이 땅에 계셨죠? 네, 4일 아니에요. 40일이에요. 여기 동그라미 하나 있어요. 40일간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다른 데 가지 말고 어디에 머물라? 예루살렘에 머물라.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무엇을 주신다? 예, 성령을 주실 건데 성령을 받기까지 기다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성령을 받으면 예수님의 무엇이 되는 거죠? 맞아요. 성령을 받을 때에 예수님이 증인이 되는 거죠. 자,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고 점점 어디로 올라가세요? 하늘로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친구들 연 날려봤어요? 목사님이요, 연을 어디서 날려봤냐면은 바닷가에서 날려봤어요. 친구들, 바닷가에서 연을 날리면요, 연이 쫙 날아가요. 그런데 있죠, 연을 계속해서 풀어놓으면 점처럼 하늘 저 멀리에서 보이지 않아요. 예수님도 점점 점점 하늘로 올라가시니까 제자들은요, 예수님, 예수님 점점점 안 보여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쳐다보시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제자들아, 너희 왜 계속 하늘 쳐다보고 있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너희들에게 다시 오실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친구들, 이 천사의 말 들은 제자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본 그대로, 네, 오신 것을 믿고 예루살렘으로 달려가서 열심히 기도했답니다. 기도하고 나니까 성령님께서 제자들 위에 임하시고 제자들은 담대함을 얻어서 그들이 본 예수님 죽었다가 살아나시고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했답니다. 친구들, 제자들이 멋있죠? 그렇죠? 자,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예수님이 다시 땅에 내려오실 것이라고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심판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된 세상, 제약된 삶을 버리고 우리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증인의 삶을 살았답니다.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뭐죠? 자, 우리 따라해볼 거야. 예수님의 증인. 자, 제자들은요, 자기가 본 것을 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성령님을 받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하나님을 믿음으로 보지요. 그리고 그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에게 전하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준비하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요. 아시겠죠? 자, 부모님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거 믿으세요? 세상은요, 마치 이 땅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가지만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신다. 우리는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루하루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신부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내가 먹고 입고 즐기는 거, 이 땅의 삶이 내 삶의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는 삶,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부모님들, 옆집, 개똥이 엄마, 앞집, 순이 엄마에게 삼양교회 영아부 가자고 전해보셨어요? 이 침묵은 또 뭐죠? 여러분, 우리가 맛집을 가서 맛있는 거 먹으면요, 그쵸? 양산에 맛집이 별로 없어요, 솔직히. 우리 딱 얘기하면. 우리 꼭 이렇게 부산에 가든 어디 가야 되는데, 양산에 어떤 맛집 있다! 그러면 그 대특별감이에요. 맞아요? 그럼 우리 막 SNS에 올리지요, 엄마들한테. 그런 기쁨으로 SNS를 하듯이 복음을 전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부모님들, 우리가 경험하지 않으면 우리가 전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죠? 성령님을 받아야지 증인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부모님들, 아이들 때문에 육아 힘들지만 기도하는 일, 말씀 보는 일, 예배 드리는 일에 우리 좀 더 우리 열심을 붓자고요. 가능하죠? 네. 그것이 우리의 힘과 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아이를 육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멘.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어머니들과 아버님들이 주위에 있는 분들을 전도할 수 있도록 한 날을 택했어요. 자, 며칠이라고요? 모르죠? 안 가르쳐줬으니까. 자, 10월 16일. 10월 16일이면 몇 밤 자야 되죠, 엄마들? 몰라요. 자, 10월 16일이에요. 10월 16일 날 앞집, 옆집, 뒷집, 뒤 건너집 다 데리고 오세요. 예, 아시겠죠? 며칠이라고요? 10월 16일. 자, 특강은 며칠이라고요? 자, 어렵게 모셨어요. 멀리 있는 분 모셨어요. 10월 20일 날 여기 말고 요 밑에 평강홀에서 우리가 특강을 들을 건데요. 아침 10시 30분이니까 좀 서두르셔서 늦지 않게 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 붙들고, 자, 우리 아이들이요, 입시, 경쟁, 이 치열한 생존 환경에서 자기 힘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하나님이 책임져주는 인생 살도록 우리 아이 축복하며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이 아이가 하나님.